안녕하세요. 날씨가 좀 쌀쌀해졌네요. 오늘 중원이네 그리고 예전 썩은 물들 모여가지고 샤방하게 분원리를 다녀올 생각인데 이 아저씨들 어딘지 모르겠네. 좀 찾아보도록 하죠. 여자부 TTT 훈련봉. 이상한 사람 왔다. 이상한 사람. 안녕.
진짜 미소는 지각쟁이.
여자부 ITT요. 아침에 미소 인스타에 스토리도 올렸던데 자전거 타러 간당 이러면서.
지금 야, 지금 몇 시야?
아, 왔다. 야, 지각 보급 사라.
야, 지금 9시 7분이야. 나도 벗을까?
지금 벗어. 아니, 지금 벗어야 돼. 정희는 여기야. 우리는 여기 저기야.
아무도 안 보여.
재밌게 타세요.
네, 오빠도 조심히 타세요.
빠빠. 자, 이제 우리 쪽입니다. 아잉.
이렇게 졸라네요, 씨.
뭐야, 너도 TT야? 그래서 오늘 TTT 훈련이야?
S워크야.
그러니까.
맞춰서 왔어,
아, 예.
여기 아니야?
아니, 잠깐 인사하러 왔어. 인사하러.
집에 가야겠는데.
자.
사진 찍히랐어요. 안녕하세요.
남자들 잘 타. 때가 말이 되냐고.
신기하다.
야, 매령의 TT는 보통 케이지를 다는 데가 없습니다. 아예 볼트가 없어. 나사가 없어. 나사가. <laughs> 나사가 없어.
또 되겠는데?
세상에. 케이블 타이로 묶든가 안장에다가 놔든가.
너 유튜브에 올릴 거야?
어.
네, 팝니다, 여러분.
<laughs> 네, 싸게, 싸게 TT 팝니다.
싸게 팝니다, 제발 사주세요.
예. 속도를 위해 물통 케이지도 희생한.
아, 느린 뭐야. 35밖에 안 나와.
앞으로, 앞으로. 오, TT 멋있어?
오케이. 네, 기다리는 와중에 이제 팬미팅을 하고 있는 윤중헌.
안녕하세요, 건빵라이더입니다. <laughs> 유튜브 광고.
아, 여자도 왔다. 여자들 간다. 간다.
진짜요?
야.
안녕하세요.
야. 여기 팬미팅 하고 있어, 팬미팅. 팬미팅 하고 있어, 팬미팅.
오빠도 우리 못 봤어?
우리는 그냥 뒤지게 타고 있었어.
우린 봤어. 우린 봤어. 와, 지나가는구나. 열심히 잘 타네.
우리 둘이?
현수 있었으니까 그 초반이었나봐.
있었어, 똑같다.
뼈대가.
아.
이쪽이랑.
야.
맛있게 드세요.
아,
스테이크가 없는 거지?
예전에 김치 아닙니다.
좋아하는구나. 김치전? 거긴 내 공구가 없잖아.
아, 그래?
응.
공구가 필요하시군요.
언니 공구도 있어요? 몰라.
살 거야.
집에 있는 거.
살 거야.
이게 3.5 정도인데. 이 정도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는 갈 수 있지. 이 정도는. 야, 우리 왜 이렇게 안 오지 싶어가지고.
응, 천천히 가고 있었지?
지하철 3분 뒤라.
아, 빨리, 빨리 가, 빨리 놓친다.
바이요. 얼른 올라가세요.
안녕.
또 봐요.